안타 날려주세요.
빨리 빨리
홈런 날려주세요.
빨리 빨리
케이티 승리를 위하여 안타를 홈런을 저 멀리 날려줘.
안타를 우후.
안타 날려주세요.
빨리 빨리
홈런 날려주세요.
빨리 빨리
케이티 승리를 안타를 저 멀리 날려.
안타를 홈런을 다 같이 누구? 그렇지! 불방망이 황재균!
황재균 황재균
오늘도 황재균은 계속됩니다!
승리를 위하여 황재균 황재균 케이티 위즈의 황재균 안타 홈런
가자! 날려버려!
케이티 황재균 황재균.
황재균 선수의 첫 타석 보고 불방망이가 끝났구나 생각하신 분들 다들 반성하세요. 황재균 선수의 불방망이 계속 진행됩니다. 이 번 타자 좌익수 김민혁! 하나, 둘, 셋, 넷!
이랬다가 또 저랬다가 세상에 얼마나 소중한
Let's go! 오케이! 아, 오, 다치면 안 돼요. 자, 지금은 이런 것도 아웃됐지만 여러분들 기가 막혔습니다. 와, 잘 쳤는데. 자, 하지만 또 다음 타자 그가 나옵니다. 삼 번 타자 중견수 안현민. 홈런!
Should I keep it light? Stay out of the fight. No one's gonna listen to me. Yeah, I write a song.
빠밤 빠바바바바바바바. 헤이!
안현민
자, 육성으로 갑니다. 안현민, 워 안현민, 워 안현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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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여러분들께서 다시 한번 목소리를 내주셔야 추가 득점이 나옵니다. 안 된다, 못한다 하지 말고 어떻게? 짝짝짝짝 짝짝 안현민.